오늘 출발하는 거는 뭐 다 아시아밖에 없네. 이십 시 오십 분, 열한 시까지 출발하고 이십 시 오십 분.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개. 아, 마닐라 가는 거는 취소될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태풍이 다행히 안 와가지고. 아, 다행히 좀 늦게 와가지고.
태풍 때문에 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예, 다행히 공항에 잘 도착했고 비행기도 어, 이상 없이 뜬다고 합니다. 이십 분 정도 delay 되긴 했지만 이상 없이 비행기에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륙합니다. 태풍 때문에 안 뜰 줄 알고 어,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김해공항입니다. 부산에 있는. 그리고 제가 탄 비행기가 예, 어, 베트젯이라고 해야 되나? 베트남 저가 항공이라서 승무원도 인원수가 적고 자리도 예, 비어 있었습니다. 예, 옆에 두 자리 다 비어가지고 심심하기는 진짜 심심했어요. 베트남 도착했죠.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 저가 항공이다 보니까 뭐 모니터 같은 거, 뭐 영화 볼 수 있는 것도 없고 식사도 돈 내고 따로 해야 돼가지고 도착했습니다. 예, 조금, 어, 좀 짜증이 많이 났었죠. 왜냐면 그 비행기 착륙하고 나서 이미, 이미그레이션 통과하는 데까지 한 시간 걸렸습니다. 한 시간. 그 이유는 뭐 절차가 복잡해서가 아니고 시스템이 조금 이제 버스, 기차에서, 아, 비행기 내려가지고 버스 타는데 그 버스가 그 공항으로 이제 청사라고 해야 되나? 글로 오는데 한 삼십 분 넘게 걸리고, 그다음에 이미그레이션에서 이제 줄 서는데 예, 오래 걸렸어요.
아, 또 침공도 또 오네.
그러다 보니까 예, 조금 짜증이 조금 났었죠. 근데 또 나가는데 또 짐도 이렇게 한 번 더 검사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날씨도 후덥지근하고 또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어?
어, 환전해주고 심카드 이제 하는 부스가 있죠. 이제 공항 밖으로 나가는데 이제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친구, 베트남에 있는 친구랑, 아, 친구가 이제 어떻게 해줘가지고 통역 이제 하고 통역 겸 뭐 가이드 해서 한 명을 한 달 동안 통역했습니다.
이거, 이거,
옆에 보이는 친구가
어, 돈이가, 뭐, 그 뭐,
아, 여기 육십만 동.
한 달 동안 같이
예?
육십, 육십만 동.
여행할
여기, 아니.
아, 유심이요?
이름이 베트남 말로 이제 있는데 폐하라고 이제 부르면 되는데 베트남어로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폐하라고.
전화번호 있어야 돼요? 그냥 그거 하면 되는 거야?
음. 아, dạ.
Mình dùng khoảng bao lâu?
Ờ, một tháng.
Tháng mình lấy Vinaphone ha. Vina thì mình à, vừa internet vừa nghe gọi luôn, xong ok mình đi đâu cũng được. Còn cái này trăm rưỡi thì của Vietnam Mobile. Vina thì nó gọi nhiều hơn với sóng mạnh hơn.
어떤 거요?
이게, 이게 얼마예요?
그, 이게 그 베트남 동인데 이거, 이거.
예. 돈 가지고 왔죠? 있죠? 예.
네네네.
그러면 이거
그럼 이, 네. Vậy lấy lấy em Vinaphone.
버스 타면 두 시간 걸리네요. 그럼 다른 거는, 이, 이런 버스는 뭔데요?
아, 그 택시 타면 아마 삼십이 분 정도 걸려요.
와, 공항 숙소 뭐네.
네.
택시 타면 얼마 정도예요?
삼십이 분이요.
얼마, 돈.
아, 돈.
택시 타고 가야겠네요. 아, 버스, 진짜, 그, 그냥 뭐 저런 시내 버스 말고 그냥 바로 가는 버스 그런 건 없고요. 저는 시내 버스 말고, 왜, 뭐 공항 버스 같은 거 없어요?
네. 아, 아, 어, 아, 네.
없어요?
네.
이, 이십이 천 동 정도 어, 이십이 천
어? 얼마? 이십만 동?
베트남.
어.
네.
버스 타고 가야겠네. 아, 저, 저, 택시 타고 가야겠네. 불러, 그 부르는 거야? 그랩으로 불러요?
네, 네, 네. 그럼. 아, 너무 많아.
부산? 예, 예, 뭐, 그니까 뭐, 그 강조하는 거.
네, 네. 네.
부산 사투리에요, 부산 사투리. 어, 이, 이, 이게 이런데 어떻게 운전하지? 그 오토바이 탈 때 저거 뭐야, 화이바는 다 써야 되는 거죠? 머리, 저거 뭐지?
네, 네.
헬멧.
<laughs> 네.
어, 뭐야?
어, 여기 그 벤탄 시장 같이 그 그랩은 타고 왔어요. 그런 거.
예, 그러니까 이제 주 교통수단이 그랩을 타고 다닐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아, 그 아니면 그 우리 그 숙소에서 그 여기 일본까지 그 그랩은 타고 그 다, 다음에는 그 버스 그 일본 그 주변에서 버스 타면 돼요.
예, 예, 예. 버스 타고,
아니면 그 걸어서도 돼요. 그, 네.
아, 걸어서도 되고.
그 관광지와 그 유적지는 그 가까워 있으니까 걸으면 돼요.
다 그 근처니까.
네.
빵 하니까 빵 하네. 어. 이 사고, 사고는 많이 안 나요?
<laughs> 네.
그렇죠. 예, 조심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빨리 달릴 수가 없, 사람도 그냥 건너니까.
그 오토바이 많아서 지금.
와, 이게 뭐. 그, 그, 시, 그 이천팔 년도에 내가 왔을 때는 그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 뭐 통해가지고 그냥 걸어 다니고 대부분 그 근처에만 있어가지고 그 이런 걸 그때는 좀 잘 못 느꼈는데, 아, 이 하노이도 똑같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지나다니는 차만 좋아졌지 그때랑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음,
하수도는 좀 많이 막아놓은 것 같은데. 옛날에 왔을 때 하수도가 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그 다 노출돼 있어가지고 걷다가 모르고 막 빠진 적도 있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다 막아놨네.
음, 네, 네,
막아놓은 거 맞죠 이게? 아니, 맞, 맞죠?
네,
아, 베트남에서 이거 뭐지, 앞에다 카메라 달아놓고 운전해도 사람들이 되게 신기하게 볼 것 같은데. 전 경찰이에요?
네.
경찰이 뭐 잡은 거예요?
아, 그,
뭐 신호 위반했나? 신호 위반 다 하는데 뭘로 잡지 경찰이? 고등학생도 저거 뭐야 오토바이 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
나이
그 나이가 그 십팔 넘으면 그 오토바이 탈 수 있어요.
탈 수 있어요.
네.
어. 그럼 고등학생이 뭐야 고등학생 졸업하면 아까 보니 교복 입고 타던데?
졸업하면 네, 탈 수 있어요. <laughs>
한국도 고등학교 삼 학년은 탈 수 있거든요.
아, 네. 아, 여기가 그, 그 다섯 살이면 그 오토바이가 그 다른 종류가 있, 있잖아요. 그, 그 자전, 자전거 오토바이나 그 자전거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아, 아 좀 해난 거 자전차. 아, 아, 어.
<laughs> 여기요? 아, 아, 네.
네, 분리수거 아직 안, 하, 안 하죠. 그러니까 쓰레기 뭐지 그 플라스틱이나 뭐 저기 뭐지 종이나 뭐 재활용할 수 있는 거나 캔이나 이렇게 분리는 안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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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 지, 지금 그 아마 한 달 전에는 그 분류하기 그 시작했어.
예. 아, 시작했어요.
네네.
주위에 뭐가 아무것도 없는 건가?
네.
아, 그래도 왕복 뭐 팔 차선은 새로 찍히네.
무사히 어, 베트남에 잘 도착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